할렐루야. 삼월 십일 새날이 밝았습니다. 다 같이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 되겠습니다. 삼백육십사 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나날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당해 슬플 땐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낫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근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조요란 난 것 피하여 비늘의 소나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신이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셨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삼 절에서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삼 절에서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열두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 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아멘.
새날과 새 일을 행하실 신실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과 가정 위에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제는 우리가 예수님이 잡히시던 그 밤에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명령하셨던 깨어 있으라라는 말씀과 그리고 기도하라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는 것과 그리고 기도하는 것은 어, 다 같은 무게로 예수님께서 명령을 하고 계신 것을 나누었습니다. 기도하라고 할 때 특별히 우리 스스로가 기도의 자리에 가서 꼭 기도해야 될 것을 주님께서 강조하심으로 제자들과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고 깨어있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스스로가 기도하는 그 자리에 가야지만, 그리고 기도를 통해 주의 도우시는 성령의 능력을 덧입어야지만 그 시험에 이길 수 있음을 주님께서 알고 계셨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그렇게 명령하시고 부탁하신 것입니다. 이제 오늘은 드디어 예수님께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보낸 사람들에 의해서 잡히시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예수님은 철저히 제자들과 친구들에게 배신을 당하십니다. 오늘 사십오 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유다가 예수님을 잡기 위해서 그 보낸 사람들과 함께 군호를 짜고 그렇게 사인을 한 것이 첫 번째 예수님을 향하여 랍비여라고 말하는 것이 사인이었습니다. 랍비라는 말이 나의 큰 자 또는 나의 명예로운 분이라는 뜻으로 그때 당시에 제자들이 스승에게 했던 그 인사말이자 관례적인 표현입니다. 당연히 제자가 그리고 스승님에게 나의 큰 자여, 나의 영예로운 자여라고 그 명칭을 부름으로 말미암아 스승님에게 대한 존경과 사랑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존경과 사랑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을 잡고 예수님을 팔아넘기기 위해서 가장 존경의 명칭이었던 랍비어라고 하는 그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사십오 절을 보면 입을 맞추다라는 그 사인을 통해 바로 자기가 랍비어라고 부르고 입을 맞추는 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그렇게 잡으러 온 사람들과 사인을 나눴던 것입니다.
입을 맞추다라는 그 단어가 팔레오라는 뜻입니다. 그 필레오라는 뜻은 바로 사람과 사람 간의 그 우정, 사랑을 나타낼 때 필레오라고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께서는 그 사랑이라는 단어가 세 가지 의미가 있다는 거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 바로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께 입을 맞추다는 것이 그 동사의 어원이 필레오, 바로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오는 우정과 사랑의 표현이라는 그 단어 속에서 온 단어입니다. 바로 이 단어가 스승과 제자의 그 우정과 관계 속에서 정말로 그 스승을 향한 사랑의 표현이 입맞춤입니다. 또는 친구와 친구가 서로에 대한 우정과 사랑의 표현으로 입을 맞춥니다. 그때 당시에 가장 친하고 또 가장 존경했던 사람들에게 했던 그 입을 맞추는 그 표현을 통해 바로 예수님을 잡아서 그리고 팔려고 했던 사인이었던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대부분의 어려운 것들은 이러한 자기가 사랑하고 그리고 자기와의 관계 속에 있었던 사람들의 배신 또는 그 사람으로부터 받는 상처 때문에 우리는 많은 어려움들과 고통을 당합니다. 그리고 상처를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그 잡히시는 그날 밤에 그리고 잡히시던 사건에 당하셨던 것은 가장 존경과 또 가장 우정의 관계 속에 있었던 사랑하는 제자들로부터 받는 그 배신, 그리고 가장 친근과 사랑과 그리고 존경의 표현이 바로 배신의 표현으로 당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사람으로서 당할 수 있는 가장 큰 배신과 아픔을 주님께서 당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고 우리가 주님으로 믿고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사람으로부터 가장 존경이 아니라 가장 철저한 배신과 그 아픔을 당하셨다고 한다고 하면, 우리가 사람들로 받는 상처, 아픔, 그리고 배신, 이 모든 것을 능히 우리 마음을 이해하시고 또 우리를 위로하실 분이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역사를 주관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사십이 절 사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어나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열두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성경의 말씀에 보면 일어나서 함께 가자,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다라고 하고 그 말씀을 하실 때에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들이 보냈던 사람들이 덮치고 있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눈에 보이지는 아니하나 그 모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과 장로들이 하고 있는 그 일들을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알고 계셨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를 말씀하셨고, 또한 말씀하신 대로 그 역사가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성경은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이 많은 사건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에 있는 이 세계의 역사가 결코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알고 계시고 또한 말씀하고 계시고 그 말씀대로 역사가 이루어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일 편에 보면 시편의 저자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아멘. 오늘 시편 저자는 삼십일 편에서 자신의 시대가, 자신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고, 그래서 자신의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에 나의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이 엄청난 어려움 가운데에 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어려움이 결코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요, 또한 이 모든 일어난 일들이 하나님께서 무관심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이 모든 일들이, 그리고 온 세계의 역사가 흘러가고 있음을 오늘 하루도 우리는 기억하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의 개인의 삶에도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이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의 역사가 주관하고 계시는 필연인 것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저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대제사장들과 그리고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보낸, 보낸 사람들을 통해 잡히시고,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루에라고 하는 오늘 하루가 주어진 이 시간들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역사 가운데에 우리가 모든 일을 만나게 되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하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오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 우리 사 절 한 절만 부르신 후에 세 가지 공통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나라의 안정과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제 코로나십구가 점점 점점 그 확진자가 줄어들고 있는데 하나님 어서 속히 이 모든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이 나라가 안정과 회복이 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울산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울산이 복음화가 되어지고 그리고 성시화가 되어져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울산에 있는 교회들마다 기도하게 하시고 어서 우리 모든 교회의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교회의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세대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날마다 부흥 번창하게 하셔서 우리 교회의 미래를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내 기도 많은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의 변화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근본을 보여주셨네. 이 시간 주여 세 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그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배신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우리와 같이 하나님 사람들과 그 배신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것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이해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은혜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모든 생사복을 주관하시고 역사하시고 우리의 모든 상황을 다스리시는 분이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찬양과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이 나라에 어서 안정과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에서부터 구원해 주시고 우리 민족과 우리 백성들의 어려움과 고통에 있어서부터 우리를 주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울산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울산의 복음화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성취화가 이루어지게 하셔서 어서 이 도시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도시가 되게 하시고 울산에 있는 모든 교회들마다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어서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온 도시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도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울산 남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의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의 미래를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주의 성령이 충만하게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날마다 주님 주시는 기쁨과 생명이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다음 세대들이 일어나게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 돌리고 온전히 하나님이 기뻐하는 이들만을 돌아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